안녕하세요. 영잘원기초영문법실전문제 입문편 제2장 문장의 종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보실 텐데요. 첫 번째 보시면은 평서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서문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 보실까요? 평평할 평, 그대로 서술, 그대로 말할 서, 그럴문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평평하게 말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실이나 사정을 기술하는 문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본 형식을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I have a soccer ball. 그러니까 나는 축구공을 갖고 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떤 사실을 얘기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그냥 평서문이라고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긍정문이나 부정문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자, 부정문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따로 보게 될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부정문이죠. 자, 뭐뭐가 아니다, 뭐뭐 하지 않는다 라고 해서 부정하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정문을 어떻게 만드느냐 지금 보실 텐데요. 비동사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로 나눠볼 수가 있고 마지막 일반 동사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비동사가 뭐가 있냐? am, are, is, 과거 시제일 때는 was, were이 있죠. 그 다음에 조동사는 will, can, will, must, may, could, would, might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둘 가지는 같이 보시면 됩니다. 묶어서 보셔도 되세요. 자, 어떻게 되느냐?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고요. 조동사 뒤에 not을 붙입니다. 그래서 she is kind 같은 경우에 she is not kind. 자, 비동사 뒤에 붙었죠? 그 다음에 I can speak English 같은 경우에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I cannot, can 뒤에 붙었어요. 그죠? I cannot speak English. 이런 식으로 부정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반 동사는 어떠냐? 일반 동사는요, 혼자서는 부정문을 만들지 못하고요. do 동사를 필요로 해요. 그래서 do나 does나 did. 이것은 시제나 주어에 따라 달라지는 거겠죠? 그래서 그게 오고 그 다음에 not이 옵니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그래서 I go to school 같은 경우에 자, I go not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요. do 동사를 앞에 써주고 그 다음에 not을 붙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I do not go to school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때 주의하실 부분이 do 동사가 필요하다는 것도 물론 중요한 부분이지만 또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나중에도 보실 텐데요. 여기서 쓰인 do 동사가 조동사예요. 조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게 해서 부정문 만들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not의 단축형 쭉 나열이 돼 있죠? 그래서 isn't는 이렇게 쓰고 doesn't는 이렇게 쓰고 이 부분은 따로 또 지금 교재 보시면서 따로 외워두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문이에요. 의문문은 말 그대로 묻는 문장이죠. 그러니까 무언가를 물어볼 때 뭐뭐입니까? 뭐뭐 합니까? 라고 의미를 물어봐요. 자, 이때는 보시면 기본 형식이 동사 주어입니다. 아까 평서문에서는 어떻게 했죠? 주어 동사였죠. 부정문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를 하는데 거기에 부정하는 어떤 단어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렇지만 의문문은요, 동사 주어의 어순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 조동사 또 마찬가지로 같은 성격으로 보시면 되세요. 자, 비동사가 뒤로 가고요. 비동사가 앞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뒤로 갑니다. 그래서 주어가 뒤로 갔죠. 그래서 you are a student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된다? Are you a student? 너는 학생이니? 이렇게 비동사가 앞으로 오고 비동사가 앞으로 오고 주어가 뒤로 가서 의문문이 만들어지는 거죠. 조동사도 마찬가지로요. You can open the door 같은 경우에 can 앞으로 오고요. You 주어가 뒤로 가는 거죠. 그래서 can you open the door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뀐다. 그것만 아시면 되십니다. 자, 그런데 일반 동사는 또 달라요. 일반 동사 아까 부정문 할 때도 저희가 do 동사 필요하다 그랬죠? 의문 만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Do 동사가 필요해요. do 동사가 앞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오고 동사 원형이 옵니다. 그래서 she broke the window 같은 경우에 조동사 do가 필요해요. 그래서 앞에 맨 앞으로 빠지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의문문 만들 때는 do 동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앞에 오고 그러니까 이게 주어가 되는 거죠. 아까 이게 동사가 되는 거죠. 이게 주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원래 의미가 필요하니까 break는 동사 원형으로 해서 뒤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did she break the window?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때 조동사 do 또 마찬가지로 시제나 주어에 따라서 그 형태가 바뀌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broke 과거 시제였으니까 did를 쓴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일반 동사 경우에는 do 동사를 필요로 해서 do 동사가 맨 앞으로 빠지고 그다음에 주어가 오고 동사 원형이 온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동사 주어의 어순이다라는 것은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는 모두 모두 다 yes, no로 응답이 가능하세요. 그냥 물어본 거기 때문에. Are you a student? 너 학생이니? 응, 학생이야. 아니, 학생이 아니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Can you open the door? 마찬가지고요. Did she break the window? 마찬가지로 yes나 no로 대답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부정의문문 보도록 할게요. 의문문은 의문문인데요. 의문문에 부정어가 들어가면 부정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일반 의문문의 어순과 같습니다. 비동사 오고 주어 오고 조동사 오고 주어 오고 동사 원형 오고 그다음에 do나 does did가 오고 주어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부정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의문문 어순에다가 부정형 들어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비동사 뒤에 부정형 붙으니까 오고요. 조동사 뒤에 부정형 붙는 거니까 오고. 그다음에 do나 does did에다 부정형 하는 거였죠. 그래서 부정어 넣어서 이게 부정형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isn't this a book? 이런 식으로 부정의문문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부정의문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 뭐가 어렵냐? 대답 부분이 어려우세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말과 개념이 다르거든요. 자, 예를 보시면은 Don't you like milk? 너 우유 안 좋아해? 했을 때 어때요? 우리는 좋아하면 아니, 좋아해 이렇게 대답하죠? 그러면 oh, no, I like milk 그렇게 대답할 것 같지만 아니에요. 영어에서는 좋아한다. 그러니까 내용의 의미가 긍정이 되면은요, 무조건 앞에는 yes를 씁니다. 그래서 아니라고 우리는 대답을 하지만 영어에서는 yes로 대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yes, I like milk. 만약에 싫어하면 no, I don't like milk. 그로 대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개념으로 해서 yes, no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대답의 내용의 의미가 긍정이면 yes, 부정이면 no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혼동하기 쉬우니까 다시 한번 개념 정리하고 넘어가세요. 자, 그럼 다섯 번째 WH 의문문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죠. 육하 원칙 할 때 쓰는 그 의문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있죠? 그게 들어가는 겁니다. What, who, when, where, how, why, how로 시작하는 의문문을 WH 의문문이라고 한다. 자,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맨 앞에 의문사를 붙여줍니다. 일반 의문문 그 형태를 가지는데 그 앞에다 그냥 의문사를 붙여주면 WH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대답을 할 때는 yes는 no로 대답할 수가 없겠죠. 왜? 구체적인 정보를 묻는 거잖아요. 누가 뭐 했니? 뭐 언제 올 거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구체적인 정보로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 의문문과는 대답의 형식이 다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의문문 앞에다가 의문사를 붙여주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여섯 번째 부가 의문문 보도록 할게요. 부가 의문문은요, 말 그대로 부가하는 의문문이에요. 쟤 참 멋있다. 그치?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문장을 얘기를 하고 그 뒤에다가 상대방의 동의나 확인 등을 구하기 위해서 짧게 덧붙이는 형식인 거죠. 그래서 부가의문 만드는 형식을 보시면은, 자, 보실게요. 앞에 문장과 반대로 쓴다. 이게 무슨 말이냐? 긍정일 땐 부정이고요. 부정일 땐 긍정이다. 뭐냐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물을 때 어때요? 쟤 참 예쁘다 라고 하고서는 동의나 확인을 묻는다 그랬죠? 그럼 물을 때는 그렇지 않나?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걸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긍정으로 얘기했으면 부정으로 물어보고요. 부정이었으면 긍정으로 물어본다는 거죠. 그래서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부정형으로 꼬리표를 붙일 때는요. 부정형으로 이제 물어볼 때는 줄임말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are not you가 아니라 aren't you, cannot you가 아니라 can't you 이런 식으로 항상 줄임말을 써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동사나 조동사가 쓰였을 경우에는요. 앞문장이랑 동일한 비동사나 조동사를 써주시면 돼요. 그런데 일반 동사는요. 그 일반 동사 똑같이 써주는 게 아니라 두 동사로 대신해서 쓰는 겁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어는 앞에 주어와 동일하게 쓰세요. 그런데 만약에 앞에 뭐 고유명사가 쓰였다. 그럴 경우에는 인칭 대명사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이 부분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시제 일치시키고 마지막에 물음표 붙이는 거는 당연히 이해를 하실 거고요. 그럼 예를 보실까요? Mary is kind. 자, 지금 보시면은 Mary가 친절하다라고 얘기했죠? 그런데 혹시 아닌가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 Isn't she? 라고 물어봅니다. 자, 보시면 앞에 긍정이죠? 그러니까 뒤에 부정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앞에 is였으니까 뒤에 부정을 해줍니다. 자, 비동사는 그대로 쓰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is를 쓰고 부정으로 대답해야 되는데 단축해야 되니까 isn't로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주어는 똑같이 쓴다 그랬죠? 그런데 만약에 앞에 인칭대명사가 아니었다. 그러면 인칭대명사를 받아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Mary라고 했으니까 이때는 어때요? she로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isn't she로 물어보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시제도 일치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물음표 붙여서 완성이 된 거죠. 이런 식으로 부가 의문문을 만들 수 있는 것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다음 선택 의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의문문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뭐냐? 말 그대로 선택하도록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문문에 or를 써서요. 어느 한쪽의 선택을 요구를 하는 거세요.
그래서 그녀는 의사이니 간호사이니 물어봅니다. Is she a doctor or a nurse? 그녀는 의사이니 아니면 간호사이니? 자, 그래서 두 개 중에 선택을 요구하고 있죠. 그래서 or를 썼고요. 자, 그래서 대답을 할 때는 yes, no로 대답하지 않고 선택사항을 답하는 거예요. Is she a nurse? She is a nurse. 그녀는 간호사야 라고 대답을 하는 거죠. 이때 그냥 she is a nurse 해서 그 전체 문장으로 대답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nurse 이렇게 그냥 단답형으로 대답해도 상관은 없으세요. 어쨌든 선택 의문문은 or를 사용을 해서 선택사항을 요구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덟 번째 명령문 보도록 할게요. 명령문은 명령을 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상대방의 you에게 지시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에게 지시하는 건 당연히 아는 거기 때문에 주어인 you를 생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동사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때 동사는 항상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긍정으로 물을 때는요, 그냥 문장 맨 앞에 동사 원형으로 딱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부정으로 할 때는 don't를 써주면 되세요. Don't 오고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그래서 긍정으로 그냥 명령을 할 때는 stop crying, 울음을 그쳐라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부정으로 명령을 할 때는 don't tell a lie, 거짓말 하지 말아라 해서 don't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명령문의 또 다른 형태인 권유의 명령문이에요. 뭐뭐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때는 let's를 씁니다. Let's는 많이 알고 계시죠? Let's play baseball, 야구를 하자라고 해서 권유를 하는 거죠. 이때 만약에 부정으로 해서 야구하지 말자 그렇게 되면 let's not play baseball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s가 빠졌네요. S 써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 보시면은 명령문의 부가 의문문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저희가 이미 부가 의문문에 대해서는 봤는데요. 명령문의 경우에는 약간 달라요. 뭐가 다르냐? 긍정이냐 부정이냐의 여부, 긍정이냐 부정이냐에 따라서 바뀌는 게 아니라 항상 똑같은 구문을 사용해요. 그래서 명령문의 경우에는요, will you를 쓰고요. 그다음에 권유의 명령문, 권유문일 때는 shall we를 씁니다. 그래서 pass me the salt 하고 할 때 will you 쓰죠. 그 다음에 부정으로 했어요. Don't open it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will you를 쓴다는 거죠. Let's도 마찬가지고요. Let's eat something, shall we? 하고요. Let's not go out for a walk 같은 경우는 shall we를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령문과 권유의 명령문 같은 경우에는 부가의문문 항상 같은 구문을 쓴다. 명령문에서는 뭐 will you, 권유에서는 shall we를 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아홉 번째 감탄문 보도록 할게요. 감탄문은요, 말 그대로 감탄하는 거예요. 정말 놀람이나 기쁨 이런 감정을 나타내는 문장이죠. 그래서 정말 뭐뭐하구나, 얼마나 뭐뭐한가 라고 해서 감탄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감탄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고요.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어요. 자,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은 형용사나 부사로 감탄문을 만들고요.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은 명사. 그러니까 물론 형용사나 부사가 있어요. 하지만 명사가 있다는 걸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명사가 있어요. 그때는 what으로 시작을 한다. 그래서 어순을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how는요. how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옵니다. 그 다음에 what 같은 경우에는 what이 오고요. 그 다음에 부정관사 오고요. 형용사 오고요. 명사 오고 주어 동사가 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what 하나만 알아두시면은요. how는 저절로 아실 수 있거든요. 왜? 지금 보시면은 자, how나 what 다른 걸 아실 거고 그 다음에 명사가 없다는 거예요. how에서는. 그죠? 그래서 명사랑 명사에 따라오는 부정관사 없어지면은 형용사, 주어, 동사 똑같죠? 그래서 이거 하나 어순만 알아두시면은 how는 저절로 아시는 게 됩니다. 그래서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 어순 외우는 방법 말씀을 드리자면은 핵심 노트에 보시면은 앞머리만 따서 외우라고 하셨죠? 그래서 what, 그 다음에 관사, 형, 관, 형, 명, 주동 있습니다. 그래서 what을 감탄문으로 해서 what 뭐라고? 관사가 혁명을 주동했다고 이렇게 한 구절 머릿속에 담아두시면은 그냥 감탄문 어순은 기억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혁명 주동, 관, 혁명 주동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감탄문 어떻게 어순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단원종합 문제 풀면서 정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